살랐고 여기 딱 들고 있으니까 공간이 비어가 가지 한 개 나는 거죠. 그럼 이렇게 살짝 나옵니다. 이게 이렇게. 이거는 이미 오월 십일 되면 멈춰버려요. 이리끼리하게 뿌리 영향도 받지도 못하고 오고 가지도 못하는 거래요, 이게. 그러면 얘는 감이 무조건 얘처럼 작아지는 거예요. 얘는 요렇게 안 생기고 위에 도장기가 많이 나고 이 번처럼이라면 밑이 작고 위가 높은 요런 감이 나와요. 그런데 요 시기에 우리가 바꿀 시기가 남았단 말이에요. 그러면 요 시기에 요거는 거리가 짧아서 잎도 잘 안 커요. 이파리 다섯 장도 안 되는데 석 장, 넉 장밖에 안 돼요. 그러면 요 끝에 이빨이라도 요거라도 볼록이 키워보면, 요거라도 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 키워보면 얘가 일 번하고 똑같은 놈이 됩니다. 가지는 수평으로 자라있는데 잎 두께와 눈이 만들어지고 고할 시기에 두께가 유지해주면 얘가 충분히 늘고 높이를 다 유지해가 있습니다. 이파리 석 장도 대가를 만듭니다. 짧은 거리라도 이게 역갑이고 아무것도 안 맞습니다. 이거는. 이파리 석 장에 다섯 장이 대가 만들어 가면 맞지도 않습니다. 이쪽에는 많이 있죠. 남쪽 역가비가. 그러나 얘는 지 혼자서도 이거로서 해결하는 규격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움직이는 라인을 충분히 만들어버린 거예요. 이렇게 되면서 이 형태로. 작년에 작았다고 해서 올해 작겠다는 게 아니고 올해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. 그 날짜에. 이게 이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가만두면 우리가 엽면 시비나 목면 시비를 안 하면 상부에만 이 번과 같은 형태로 감을 땁니다. 강제대 해놓으면. 우리는 이 번과 같은 형태로 딸 거냐 삼 번과 같은 형태로 사 번에 딸 거냐 그 차이라는 거죠. 우리가 충분히 배워야 될 거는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유행에 따라서 우리는 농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감 농장이 다 있습니다. 각자 달리. 그런데 우리는 일 번은 제일 좋은 건데 십에서 십오, 이파리 크기가 이십에서 이십오 열매가 달려있고, 그러면 이거는 요 잎 크기 크기 때문에 그 자란 시점이 동일한 선상에 있는 꽃받침 넓이가 큰, 충분하게 커 있습니다. 그러면 얘는 우리가 가을에 가면 넓이는 충분합니다.
넓이가. 그리고 유월달 가서 잎 두께와 가지 굵기를 한 시점에 잎이 두께가 충분했더라면 가지가 통통해지면서 약간 들기도 하는데, 그래 되면 이 높이도 이 가지 굵기에 따라서 잎 두께와 가지 굵기에 따라서 이 높이가 충분히 나오는 겁니다. 가면 이 동작 동작 부분이 맞아 떨어져야 되는 거지, 이 동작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이 애를 바꾸려고 그러면 안 되는 거죠. 칠월 달에 가서 이 감의 높이를 높이겠다. 안 됩니다. 팔월 달에 가서 내가 넓이를 늘리겠다. 안 됩니다. 파괴돼버려요. 이 동작이 안 됐다고 해서 우리가 바꿀 수 있는 날짜는 이미 다 지나가버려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동작 동작 부분을 갖다가 시기별을 엄청 중요한 이 부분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.